바베큐 파티합니다. 짜잔 짜잔, 뚜껑을 열었습니다. 와, 맛있는 고기서부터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조그마네. 그리고 예쁜 꽃도 보면서 지금서부터 목소리는 크게. 요거는 엄청도 예쁜 꽃인데요. 와, 예쁘죠? 철쭉 종류인데요. 좋아하는 색상이랍니다. 요거는 흰 철쭉이고요. 요거는 미스김 라일락이고요. 미스김 라일락 예쁘다. 짜잔. 이렇게 바베큐 파티하는 날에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화분들도 찍고. 나 영상 잘 찍냐? 이렇게 쫙 하면서 한 바퀴를 돌겠습니다. 왜 도느냐 하면은 목단꽃 있는 데로다가 가는 거랍니다. 목단꽃이 흰 겹 목단꽃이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요. 이렇게 화분 모종들도 찍으면서 오늘이 어버이날입니다. 그래서 바베큐 파티하면서 미리 한 바퀴를 삥 도는데요. 와, 예쁘죠? 더덕 향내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제 흰 겹 목단꽃이요. 이렇게나 커서 내 손뼘으로다가 한 뼘도 더 넘게. 와, 이게 겹으로 핀 흰색 목단이랍니다. 겹. 엄청도 예뻐요. 와, 이쪽에는 해머를, 언두막에는 해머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서 놀 수 있게, 놀 수 있는 공간을 해놨습니다. 짝짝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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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미스김 라일락이 은근히 예뻐요. 향도 엄청 향내가 엄청도 좋답니다.
요 이름이 라일락 이름이 미스김 라일락입니다. 이렇게 요 꽃은요 철쭉인데요, 은근히 예뻐요. 그래서 찍고 요쪽에는 이제 철쭉도, 여기는 할미꽃 동산인데요. 자, 구봉화 꽃이 피기 시작하였습니다. 철쭉 중에서 이름이 구봉화입니다. 여기 한 가지에 이 노란색 철쭉이 9송이가 있어요. 한 줄기에. 여기는 할미꽃 동산인데요. 할미꽃이 씨앗이로다가 다 이렇게 변해 가고 있답니다. 구봉화 노란색에 이게요, 이렇게 한 9송이가 보인답니다. 구봉화. 그래서 할미꽃 동산에 싹 사진을 찍으면서, 와, 아래서는 바베큐 파티도 하고, 저는 이렇게 동산 위로 올라왔습니다. 동산이 바로 집 위에요. 그래서 인증사 찍으면서 이름 모를 야생화 꽃들이 엄청도 많이 피어 있답니다. 와, 예쁘죠? 예쁨 예쁨 예쁨. 풀을 예초기로다가 싹 깎아줘가지고, 예초기를 싹 깎아줘가지고 엄청도 예뻐요. 요즘에는 이팝나무가 엄청 하얗게 예쁘게 꽃 폈어요. 공조팝도 있고 이팝나무도 있고, 이게요 은근히 예뻐요. 엄청도 예쁘답니다. <clears throat> 5월은 단풍나무도 이렇게 예쁜 색으로 이렇게 변해가고요. 철쭉꽃은 단풍 색상 좀 보세요. 완전 오늘 날씨도 좋고 어버이날에 예쁘죠? 예쁨. 철쭉이 이렇게나 예쁘게 철쭉꽃이 한 나무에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을 띄우면서 엄청도 예쁘답니다. 오늘의 영상 끝 하면서 어버이날에 바베큐 파티하면서 이렇게 사진 찍고 있습니다. 다시 또 찍을게요. 사진. <laughs> 할미꽃 동산이 은근히 은근히 할미꽃들이 많이 많이 피어 있으니까 엄청도 예쁘답니다. 여기가 할미꽃 동산이고, 요거는 쌀이꽃인 쌀이나무인데요. 꽃이요, 분홍색으로 예쁘게 꽃필 때 되면은 꽃이 핀답니다. 이쪽에 이제 야생화로다가 쭉 야생화 동산에 이렇게 해놨고요. 할미꽃이 요즘은 씨받기인데요. 요렇게 씨가 요렇게 돼 있죠. 요게 요럴 때 할미꽃 씨앗을 받는 거예요. 요렇게 됐을 때. 그래서 제가 항상 씨를 여기서 받아가지고 할미꽃 씨앗을 뿌린답니다. 오늘도 영상 요거 다 찍으면은 할미꽃 씨앗을 받을 거예요. 예쁘죠? 영상 끝. 가라꽃도 예쁘고 할미꽃이 생기는 것도 예쁘고 직접 바우새미 농원에서 양갈비도 있고요, 등심도 있고요, 고기 많이 있습니다. 맛있어요.